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치료에 대해 알아봅시다. 뇌성마비는 뇌의 발달이 미성숙한 출생 전후 시기에 뇌 조직에 산소나 혈액 공급이 부족해지는 저산소증 또는 허혈증, 매우 심한 신생아 황달로 뇌 손상이 유발되는 핵황달, 신경계 감염 등의 원인에 의해 중추신경계가 손상되면서 운동기능을 포함한 다양한 뇌기능 장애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일반적으로 뇌성마비의 치료는 소아 환자에게만 국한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경우에도 합병증에 의해 지속적으로 증상이 악화되거나 새로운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관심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성인 뇌성마비의 합병증. 대표적인 합병증에는 관절이 굳어지는 경직, 관절의 운동 범위가 줄어드는 관절 구축, 관절의 형태가 변하는 변형, 만성적인 통증이나 척수신경 마비 등이 있으며 대소변 장애나 삼킴 장애, 영양결핍, 골다공증 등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경우에는 통증이나 경직, 근육의 긴장도가 증가할 수 있으며 경추부의 퇴행성 변화에 의해 목 부위의 척수가 손상되면서 팔다리의 근력 약화와 기능 악화가 초래될 수 있습니다. 성인 뇌성마비에 대한 치료 방법. 근육 경직이 증가된 경우, 목이나 팔다리 부위 근육의 경직이 증가된 경우에는 재활치료 이외에 근육 이완제 약물 치료 또는 보톡스 주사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전신의 근긴장도가 증가하여 약물 치료나 보톡스 치료로 개선이 어려운 경우에는 척수강 내부로 항경직성 약물의 일종인 바클로펜을 주입하는 펌프를 이식하는 바클로펜 펌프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바클로펜 펌프술은 근골격계 수술처럼 한번 시행한 후에는 원래대로 돌리기 어려운 비가역적 치료법과 달리 근긴장도가 너무 낮아진 경우에는 주입되는 약물의 농도를 낮추고 근긴장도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부족한 경우에는 펌프로 주입되는 약물의 농도를 높임으로써 환자의 근긴장도를 가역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관절의 구축 및 변형이 심한 경우, 구축에 의해 관절의 가동 범위가 줄어들거나 변형이 심한 경우에는 정형외과 근골격계 수술을 통해 국소적인 변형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목 부위 척수 손상이 진단된 경우, 팔다리 근력 약화를 호소하는 성인 뇌성마비 환자에서 경추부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목 부위 척수 손상이 진단되면 척수 수술과 재활치료를 통해 근력과 기능을 향상시키거나 더 이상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영양결핍이나 골다공증 소견이 있는 경우, 혈액검사상 영양결핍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적절한 약물치료나 영양요법을 통해 부족해진 물질이나 영양성분을 보충할 수 있으며, 골밀도 검사상 골다공증 소견이 있는 경우에는 비타민 D를 포함한 약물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성인 뇌성마비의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대부분 뇌성마비 치료는 소아 환자에서만 국한된다고 생각하고 있으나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경우에도 합병증으로 증상이 지속되거나 새로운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며, 이러한 상태를 오랫동안 방치할 경우 근골격계 및 신경학적 증상이 악화되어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관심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